현대제철은 인천광역시 동구에 위치한 일 차 철강 제조업체입니다. 현대제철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칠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육 점 삼오 퍼센트 상승한 오만 오천삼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구일 대비 약 십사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칠일 오만 오천육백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 년 오월 십사일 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 년 유월 삼일 칠백사십팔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팔일 이십칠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현대제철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백팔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백삼십삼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백오십팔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이십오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오일 가장 많은 사십만 주를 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육일 가장 많은 오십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십팔 점 팔사 퍼센트에서 약 이십 점 이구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삼일 약 이십 점 육팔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오일 약 십팔 점 영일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십팔조 이백삼십삼억 원이며 이천십오 년 십육조 대비 약 십일 점 칠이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칠백삼십억 삼천이백사십삼만으로 이천십오 년 일조 대비 약 마이너스 구십오 점 영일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영 점 사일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사천사백일억 천구백칠십사만으로 이천십오 년 칠천삼백구십일억 대비 약 마이너스 백오십구 점 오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이 점 사사 퍼센트입니다. 현대제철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십육 점 칠칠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구 점 영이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이백팔십오 점 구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십칠 점 일팔 배, 코스피 평균은 십팔 점 이칠 배, 일 차 철강 제조업 평균은 이십일 점 이팔 배입니다.
주가순자산 비율은 약 영 점 사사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영 점 사삼 배에 비해 약 이 점 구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이 점 팔구 배, 코스피 평균은 일 점 칠구 배, 일 차 철강 제조업 평균은 일 점 이오 배입니다. 알오에이는 마이너스 일 점 이육 퍼센트, 알오이는 마이너스 이 점 육사 퍼센트입니다. 현대제철의 시가총액은 칠조 삼천칠백구십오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오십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사십구 위, 일 차 철강 제조업 기준 이 위입니다. 매출액은 십팔조 이백삼십삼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십칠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이십칠 위, 일 차 철강 제조업 기준 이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칠백삼십억 삼천이백사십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오십칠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십팔 위, 일 차 철강 제조업 기준 육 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사천사백일억 천구백칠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이백십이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칠백팔십일 위, 일 차 철강 제조업 기준 오십육 위입니다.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현대제철에 대해 일 회의 중립, 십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중립입니다. 하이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육만 삼천 원을 제시하였고 유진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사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오만 오천이백 원입니다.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이만 오천 원에서 육만 삼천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만 구천오백 원에서 오만 오천삼백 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총 칠 회의 중립, 육십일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십 년간 현대제철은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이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십육 년 이월 십일일부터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구일까지 하락 추세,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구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간 이월에 사십구 퍼센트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시월에 마이너스 사십육 퍼센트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